이게 무슨 고기라고요? 복어? <gasps> 복어가 이렇게 큰 거 내가 처음 보는데? 이거 독이 있는 거잖아요.
몰라, 있는 거 없는지.
이걸 어떻게 하려고요?
응?
이 복어 어떻게 하려고? 우와. 너무 큰 거 아니야?
넌 누구냐? 응? 넌 누구야? 뭐요? 넌 뭔 복이냐고? 어? 우었더니 이빨 한번 무섭다, 무서워. 이빨이 <laughs> 무시무시하게 생겼어.
우와. 빨리 안에 물칸에 얘가 살려주시오, 얼른. 아야야야야.